광야에서의 영적 필수 품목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17세기 영국의 청교도 목회자 가운데 신앙의 책으로 귀한 영향을 끼친 존 번연 목사님, 여러분들 잘 아실 것입니다. 이분이 이제 쓴 책 중에 가장 이제 유명한 것이 이제 신앙의 박해로 12년간 이제 감옥에 있을 때 집필한 천로 역정이라는 책, 이것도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자, 특별히 이 책 앞부분을 보면 우리가 믿음의 길을 감에 있어서 참으로 주의해야 할 참 중요한 것을 발견할 수가 있어요. 자, 무거운 짐을 잔뜩 짊어진 크리스찬이 멸망의 도시를 빠져나가서 영원한 나라로 가기 위해서 길을 나서게 됩니다. 이때 이제 크리스찬 앞에 이 전도자가 나타나서 멸망의 길을 완전히 빠져나갈 수 있는 길을 알려주죠. 자, 이렇게 말을 합니다. 빛에서 눈을 떼지 말고 그쪽으로 향해 똑바로 걸어가십시오. 머지않아 좁은 문이 보일 것입니다. 문간에 다다르거든 노크를 하십시오. 안에서 누군가가 어찌해야 할지 일러줄 겁니다. 모든 거 다 상세하게 전도자가 다 알려줍니다. 크리스찬은 전도자의 말대로 그대로 실행합니다. 그런데 한참을 걸었을까요? 자, 크리스찬은 갑자기 생각지도 않은 이 낙담의 늪이라는 곳에 빠지고 맙니다. 자, 그 늪에서 아주 힘든 상황을 맞이하게 되는데 이때 이 헬프라는 사나이가 나타나서 구해 주죠. 겨우 이제 낙담의 늪에서 나와 이제 전도자가 가르쳐 준 대로 다시 길을 가기로 재촉을 합니다. 근데 이때 세속 현자라는 사람을 만나게 되는데 이 세속 현자의 말에 이끌려서 그만 이 크리스찬이 자기가 가야 할 길을 가지 않고 그냥 엉뚱한 길로 가게 돼요. 겨우 이제 한참 고생을 하다가 전도자와 이제 또 만나게 되거든요. 자, 크리스찬은 전도자의 말대로 하지 않은 것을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너무너무 후회스러워. 그래서 너무너무 막 몸둘 바를 몰라 합니다. 이때 전도자가 성경을 펴고 히브리서 10장 38절의 말씀을 읽어줍니다. 자, 히브리서 10장 38절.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이 말씀을 듣는 순간에 크리스찬이 정신이 번쩍 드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마음을 고쳐먹고 전도자의 말대로 그대로 자신의 길을 걸어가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2020년 12월 마지막 주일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사람은 언제나 우리 주님, 우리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우리 주님의 말씀대로 나아갈 때 시행착오를 경험하지 않습니다. 무엇보다도 여러분, 한 해 마지막을 보내면서 다시 한번 이제 주님의 말씀으로 다시 돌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우리 주님의 말씀대로 믿고 말씀대로 살면은 말씀대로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의 믿음을 견고하게 세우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말씀을 통해서 주님이 주시는 은혜로 충만한 귀한 시간이 되도록, 이 시간이 되도록 주님께서 은혜를 주실 줄로 믿사오니 그 믿음 속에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이제 본문이 민수기 5장입니다. 자, 이제 이 민수기는 히브리어 원래 제목이 베미드바르라고 해서 광야에서라는 뜻입니다. 자, 특별히 이 민수기는 광야를 지나는 것 같은 것이 우리의 믿음의 길인데, 이 믿음의 길을 어떠한 모습으로 가야 하는지 우리에게 참으로 귀한 교훈을 주죠. 자, 특별히 오늘 이제 여러분 말씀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 이 바로 앞에 말씀이에요. 1장부터 이 4장까지 무슨 말씀이 나왔는가 이거 아실 필요가 있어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 1년 만에 시내 광야에 도달합니다. 자, 이때 이제 하나님께서 첫 번째로 하나님이 광야 행진을 위해서 인구조사를 명하시죠. 20세 이상 남자가 60만 3,550명이 계수가 됩니다. 그리고 성막을 중심으로 어떻게 지파들이 이게 행진할 거냐. 그리고 가장 중요한 영적인 일을 감당해야만 했던 레위인들. 자, 그리고 그들의 사역뿐만 아니라 그들의 숫자를 파악하도록 하나님께서 말씀을 해 주시죠. 자, 그래서 이제 광야 행진을 위한 준비가 완료가 됩니다. 이제 가나안 땅으로 출발만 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요, 이 시점에서 제일 먼저 하나님이 무엇을 명령하셨느냐. 자, 오늘 말씀 보니까요, 하나님 앞에서 깨끗이 못한 거, 하나님 앞에서 깨끗이 못한 거, 이 부정에 대한 주제를 다루고 있다는 사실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무엇이 가장 중요하냐, 이거를 깨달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1절과 2절의 말씀을 한번 보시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모든 나병 환자와 유출증이 있는 자와 주검으로 부정하게 된 자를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되 했습니다. 자, 2절을 보니까 부정하게 된 자라는 말이 나오죠. 부정하게 된 자. 자, 우선 여러분, 어떤 이유에서든지 부정하게 된 자는 기본적으로 하나님의 임재 앞에 나아갈 수가 없었어요.
성소에서 제사도 못 드렸고 성물도 먹을 수가 없었어요. 자, 여기 보니까 나병 환자, 유출증, 죽음과 접촉한 것은 이게 모두 무엇과 관련되어 있냐면 여러분, 이 전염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이 부정이라는 것은 이 전염이 되기 때문에 부정한 자와 접촉한 자 역시 부정하게 됩니다. 따라서 부정한 자는 이스라엘 공동체를 위험에 빠뜨릴 수가 있지요. 그래서 결국에 하나님 말씀이 어떤 말씀이 나왔냐 하니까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되, 부정한 자는 진영 밖으로 다 격리시킬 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여러분 세 가지 유형의 부정한 자 나왔죠. 자, 첫째로 나병 환자 나왔는데 이 나병 환자는 이 한센스씨병, 이 문둥병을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통상적으로 그 악성 피부병 환자를 자, 여기에서는 나병 환자로 해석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 유출증 나오죠. 이 유출증은 생식기에 비정상적인 유출 증상이 있는 것을 말하는데 남자의 경우는 성병을 말하고요. 여자의 경우는 혈루증, 마가복음 5장의 혈루증 여인에 대한 말씀 아시죠? 자, 혈루증을 의미한다. 이 정도 알아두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죽음으로 부정된 자, 죽음으로 부정된 자는 사체, 이 죽은 것에 접촉이 돼서 부정하게 된 사람을 의미합니다. 자, 이런 사람들이 계속 진영에 머물게 되면 성막과 진영 자체가 오염이 됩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진영 밖으로 격리시키심으로써 진영을 부정으로부터 보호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자, 근데 이렇게 이 격리됨을 당하는 사람의 마음은 어떨까요, 여러분? 진영 밖이라는 것은 쉽게 말씀드리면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에서의 이 단절, 하나님과의 단절을 의미하잖아요. 부정함에서 회복이 된다면 다시 공동체로 돌아올 수가 있어요. 근데 만약에 그렇지 못할 경우 참 당하고 있는 당사자는 참 고통이 심했을 거예요. 자, 무엇보다도 여러분 이렇게 강하게 격리하는 것을 말씀하는 이유가 있어요. 자, 그게 이제 3절 말씀이죠. 3절 보니까 남녀를 막론하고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어 그들이 진영을 더럽히게 하지 말라. 내가 그 진영 가운데 거하느니라 하시매. 그러니까 내가 그 진영 가운데 거하느니라. 하나님의 거룩성이 실제하기 때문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이 구약의 차원요. 이 구약의 차원은 이렇게 끝나는 것 같아요. 부정하면 무조건 진영 밖으로 격리되는 것으로 이렇게 말이 일단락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거는 여기가 끝이 아니에요. 여기가 끝이 아니라는 사실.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새로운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주셨잖아요. 여러분, 예수님은 놀랍게도 출애굽 광야 시대에서 격리하라고 했던 이 나병 환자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마태복음 8장을 보니까 어때요? 치료해 주시잖아요. 특별히 마태복음 8장 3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시죠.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즉시 그의 나병이 깨끗하여진지라 했습니다. 또한 12년을 혈루증으로 고생하던 여인을 낫게 해주셨죠. 마가복음 5장에 유출병자의 회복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뿐만 아니죠. 죽은 자를 만지심으로 살려주시기까지 하셨습니다. 놀랍게 또 여러분, 십자가의 사랑과 능력은 이제 모든 부정한 것을 회복시키는 은혜의 역사로 바뀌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당신의 백성들을 회복시키시려는 놀라운 계획이 있다는 것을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하나님의 모습을 보고 어떤 자유주의 신학자는 구약의 하나님하고 신약의 하나님은 다르다 라고까지 표현하게 됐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과연 그럴까요? 여러분, 특별히 이 거룩성의 문제는 요한계시록 21장을 보시게 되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분명한 의도를 깨닫게 해줍니다. 자, 우선에 요한계시록 21장 3절과 4절 말씀 보면 이렇게 말씀이 나와요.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그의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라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궁극적으로 바라보는 이 새 예루살렘의 모습이에요. 그런데 자, 27절을 보시면 이 새 예루살렘의 모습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어요. 자, 요한계시록 21장 27절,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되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가리라. 여러분, 새 예루살렘에 이 부정한 것이 있을 자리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여러분, 결국에 이 민수기에서 말씀하신 그 하나님이 새 예루살렘에서도 동일한 거룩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바라고 계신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1885년 4월 5일입니다. 우리나라에는 그 당시에 단 한 사람의 기독교인도 없었죠. 그리고 단 하나의 교회도 없었습니다. 이런 어두운 땅에 언더우드와 아펜젤러 목사님이 도착하게 되죠. 언젠가 한번 소개해 드린 적이 있습니다만 언더우드 선교사가 그 당시에 이런 기도를 드린 적이 있다고 하잖아요. 주님, 지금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주님, 메마르고 가난한 땅, 나무 한 그루 시원하게 자라오르지 못하는 이 땅, 보이는 것은 고집스럽게 얼룩진 어둠뿐입니다. 지금은 예배드릴 예배당도 없고 학교도 없고 그저 경계와 의심과 멸시와 천대함이 가득한 곳이지만 이곳이 머지않아 은총의 땅이 되리라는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 이 기도가 정말 언더우드의 기도냐 아니냐 진위 여부를 떠나서 참 어려운 상황에 가운데서 복음의 씨앗이 뿌려졌습니다. 그리고 이 땅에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우리 주님의 은혜 속에서 말씀과 함께 거룩성, 구분됨, 이거를 지켰어요. 그래서 20세기 세계가 놀랄 만한 부흥을 맛볼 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나라에 복음이 전해진 지 지금 135년이 지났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거룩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레위기 19장 2절의 말씀 잘 아실 겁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했습니다. 여러분, 거룩성이 파괴가 되면, 거룩성이 파괴된 곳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십자가의 피 뿌림의 은혜로 구원받은 백성들이에요. 거룩을 지켜나가면서 거룩을 회복하여 나갈 때 우리 주님의 영광이 더욱 강하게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교회의 거룩성과 사역자의 거룩성과 성도의 거룩성이 너무나도 많이 무너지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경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 꼭 기억하시고 거룩성, 구분된 믿음의 삶으로 언제나 주님 앞에 아름답게 서는 믿음의 종들 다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 가지시고 주님 앞에 온전하게 세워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제 끝으로 6절에서 10절까지 말씀을 보는데 이거 정말 무엇을 다루고 있는지 여러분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이스라엘 전체의 광야 행진에 앞서서 가장 먼저 하나님이 규정한 것이 부정에 대한 것이었다면 그 다음을 보니까 바로 이웃에 대한 죄에 대한 것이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자, 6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라. 남자나 여자나 사람들이 범하는 죄를 범하여 여호와께 거역함으로 죄를 지으면 했어요. 여러분, 사람들이 범하는 죄를 범하여 라고 했는데 여기서 사람들이 범하는 죄는 사람에게 지은 죄를 의미하고요. 구체적으로 이웃을 향한 범죄를 의미합니다. 자, 그 다음으로 여호와께 거역함으로 죄를 지으면 했는데요. 이거는요, 이 이웃에게 범한 죄는 결국 하나님께 범한 죄라는 거고요. 특별히 이 죄는 궁극적으로 하나님을 거역하는 것이라는 의미예요. 자, 이 거역한다는 것은 슬프게 한다라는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죄는 하나님을 거역하는, 배신하는 행위고 하나님을 슬프게 만드는 행위라는 거예요. 자, 문제는 이 죄에 대해서 어떠한 모습으로 나아가야 하느냐 하는 건데 말씀을 잘 보니까요, 이웃에게 범죄할 경우에요. 이웃에게 범죄할 경우에 반드시 피해를 입힌 자에게 보상해야 되고, 그리고 죄라는 것이 결국 하나님 앞에서 행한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이켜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자, 7절 한번 보겠습니다. 그 지은 죄를 자복하고 그 죄값을 온전히 갚되 5분의 1을 더하여 그가 죄를 지었던 그 사람에게 돌려줄 것이요 그랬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피해를 입힌 죄에 대해서 어떻게 보상하라는지 구체적으로 지금 말씀하고 있죠. 첫째로 나온 말씀이 그 지은 죄를 자복하고 했습니다. 죄를 인정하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으로 나온 말씀 보니까 그 죄값을 온전히 갚되 했습니다. 이때 죄값은 물질적인 피해를 입은 사람에 대한 속죄 제물을 말하는데 어려운 말로 이게 속건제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피해를 받은 사람에게 물질적인 속죄를 하라는 건데요. 보니까 구체적으로 나오죠. 원금의 5분의 1을 더하여 보상하라는 거예요. 이거는 어떤 의미냐면 완전히 범죄, 이웃에게 범죄를 했다면 완전히 보상하라는 그런 의미로 하신 말씀이에요. 자, 이어서 여러분 8절을 보시면 더욱 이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자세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거 말씀하고 있어요. 자, 8절 한번 보세요. 만일 죄값을 받을 만한 친척이 없으면 그 죄값을 여호와께 드려 제사장에게로 돌릴 것이니 이는 그를 위하여 속죄할 속죄의 숫양과 함께 돌릴 것이니라 했어요. 만일에 이 죄값을 받아야 할 사람이 이미 죽었거나 돌려줄 수 없는 상황이라 그러면 손해를 입은 자의 친척에게 갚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위 이제 이거 고엘 제도라는 건데, 기업 물을 자의 순위를 따라서 그 죄값을 반드시 갚으라는 거예요. 레위기 25장을 보면요, 상세하게 그 규정도 해놓고 있습니다. 만약에 죄값을 갚을 사람이 죽거나 없으면 형제에게, 그것도 안 되면 삼촌에게, 그것도 안 되면 삼촌의 아들에게, 그리고 가까운 친척 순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 계속해서 말씀을 보면 놀라운데, 이 가까운 친척마저 그러면 다 죽었다면 그럼 누구에게 이걸 갚아야 되느냐? 말씀 나오죠? 제사장에게로 돌릴 것이니 했습니다. 거기다가 속죄의 숫양과 함께 돌릴 것이니라 했습니다. 속죄의 이 속건 제물까지 반드시 드리도록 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결국 어떤 범죄라도, 이런 무엇보다도 어떤 경우에라도 반드시 그 범죄에 대한 보상을 해야 한다는 원칙을 하나님이 제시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 결론적으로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 이웃에 대한 범죄에 대해서 이렇게 철저하게 보상하도록 이렇게 하신 이 의도가 뭘까요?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약속의 땅을 향해서 지금 막 행진하려고 지금 정렬을 하고 있는 상태예요. 앞에서 지금 부정에 대한 것을 강력하게 지금 규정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거룩, 이 정결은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자세라고 한다 그러면, 자, 이 이웃에게 범한 죄에 대한 이 보상의 원칙은 바로 이스라엘 공동체의 단일성에 집중하게 하는 거예요. 이웃에게 죄를 범했으면 공동체의 단일성에 절대 해가 되지 않도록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이웃에게 온전히 보상하는데 하나님에게까지 드리면서 하나님과 화목을 회복하고 공동체의 온전한 화합을 이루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이러한 모습을 보면 참 우리가 교회 공동체 안에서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는지 참 깊게 생각하게 만듭니다. 여러분, 교회 공동체는 분명히 사랑과 용서, 용납의 공동체라고 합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어때요? 교회 공동체 안에 상처들이 참 많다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 상처들이 많다고 하지만은 진정으로 서로 자복하고 서로 사랑으로 품어주고 그 상처를 해결하는 모습이 과연 있나 하는 거예요. 1959년에 나온 불멸의 작품이라고 하죠. 벤허라는 영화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자, 이 주인공 벤허는 예루살렘 귀족이죠. 이 새 총독과 로마 주둔군 사령관이 행군하는 날 참 묘하게도 이 벤허의 집에서 기와장 한 장이 떨어지는 사건이 발생하죠. 이때 총독이 말에서 떨어집니다.
이 돌발 사건으로 배너 일가는 반역죄로 몰리게 되고 배너는 노예선으로 끌려가게 되죠. 근데 이 주둔군 이 사령관 메살라가 있는데 이 메살라라는 사람은 배너가 어렸을 때의 친구예요. 이 사건에 대해서 지금 다 잘 알고 있어요. 근데 메살라는 배너 일가의 이 억울함을 앎에도 불구하고 권력에 취해서 모른 척 해버려요. 자, 한편 배너는 노예선에서 이제 노를 젓게 되는데 그 배가 어떤 배였냐면 로마 해군 총사령관의 배였죠. 자, 이 사령관이 전투 중에 죽음에 이르게 됐을 때 극적으로 그를 구해주고 그 인연으로 사령관의 양자가 돼서 자유인이 됩니다. 자, 영화 후반부에 이 포커스는 배너의 복수에 있죠. 복수. 자, 전차 경주 장면은 뭐 영화의 하이라이트죠. 자, 이 권력과 야심에 차있던 메살라에게 완전히 철저하게 복수하는 이 배너의 모습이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하지만 이 메살라의 처참한 몰락을 보면서 배너가 인생의 짙은 허물을 느끼게 됩니다. 그렇게 당당하고 이렇게 야심만만했던 메살라가 두 다리가 잘려서 불구자가 되고 죽어가는 모습을 봤거든요. 자, 이후에 배너는 그가 사랑하는 여인으로부터 예수님에게로 인도함을 받죠. 자, 예수님에게서 진정으로 이기는 길, 이 땅에서 인생 가운데 진정으로 이기는 길은 뭐냐? 사랑과 용서에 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 예수님이 억울하게 십자가를 지면서도 절대 저주하지 않고 묵묵히 모든 것을 받아들이고 용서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배너가 온전히 회개하게 됩니다. 마지막 영화의 장면이 어떤지 혹시 아십니까? 예수님의 놀라운 십자가의 사랑으로 문둥병에 걸려있던 배너의 어머니와 여동생이 고침을 받는 장면이 나와요. 놀라운 우리 주님의 사랑과 용서의 결말을 보여주면서 영화가 끝이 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는 주님 앞에서 억만의 죄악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죄악이 얼마나 큰지 저와 여러분 너무 잘 아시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두 우리 주님의 사랑과 은혜로 용서받은 사람들이잖아요. 여러분, 아직까지 용서하고 화해하지 못한 것이 있다면 우리 주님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화해와 회복이 있었으면 하는 마음 참 간절합니다. 여러분들이여, 광야의 길을 가는 것과 같은 우리 믿음의 길에서 우리 예수님께서 엄청난 사랑과 은혜로 우리를 용납해 주시고 용서해 주셨던 것처럼 아름답게 받아들일 것은 받아들이고 화해할 것은 화해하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온전히 이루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 은혜로 언제나 승리하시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